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그러하오이다.
그러므로 천국에 제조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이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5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시 하늘나라, 천국에 대한 세 가지 비유가 이어집니다. 이 비유는 제자들을 위해 주신 비유로서 53절에서 그 비유를 마무리하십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은 고향 회당에서도 가르치심을 이어가지만 그곳에서는 오히려 배척을 당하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먼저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에 대한 세 가지 비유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숨겨진 보화, 두 번째는 진주장수의 비유, 세 번째 비유는 그물의 비유입니다. 특별히 숨겨진 보화, 진주장수의 비유는 그 메시지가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숨겨진 보물의 비유와 진주장사의 비유는 하늘나라의 최고의 가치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숨겨진 보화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은 보화를 발견하고는 너무나 기뻐서 모든 것을 다 팔고 사는 결단을 합니다. 진주장사 비유에서 상인은 가장 최상의 진주를 발견하고 모든 것을 다 팔아 그것을 삽니다. 여기서 숨겨진 보화나 최상의 진주는 하늘나라입니다. 하늘나라를 만난 사람은 결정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것을 따르는 삶을 살 것인지. 이 비유에서 모든 것을 다 팔았다라는 것은 하늘나라 가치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단 이 비유에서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밭에 감춰진 보화는 예기치 않은 상태에서 찾은 기쁨이고 진주장사 비유는 일생을 진주를 찾는 노력 가운데 발견한 기쁨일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느 날 예기치 않은 발견이든 각고의 노력 끝에 발견했던 예수님을 통해 이곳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발견했다라는 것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비유는 그물 비유인데 특별히 이 비유는 제자들 상당수가 어부였다는 부분에서 제자들의 이목을 끌었을 것입니다. 그물에는 여러 종류의 물고기가 잡힙니다. 그러나 어부는 그 중에서 상품으로만 쓸만한 것을 골라내고 그렇지 못한 것은 내다 버립니다. 그물이 온갖 종류의 물고기를 낚듯이 천국 메시지도 온갖 종류의 사람들에게 전파됩니다. 그리고 그 그물 안에, 즉 예수님 안에 다양한 물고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여러 다양한 반응이 나오는데 결국 그 중에 참 제자와 거짓 제자가 섞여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이 둘 중 악인과 의인을 가려낼 것입니다. 세 가지 비유를 연결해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자처럼, 최상의 진주를 발견한 장사꾼처럼 모든 것을 다 팔고 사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발견한 하나님 나라는 이전의 죄된 삶, 하나님 나라가 아닌 나의 나라의 삶을 정리하고 온전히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사는 자들만이 그곳에 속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마치 그물 안으로 들어온 많은 물고기 같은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예수님 안에 하나님 나라 가치를 발견하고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분을 내 삶의 주인으로 삼고 그분을 따르는 인생을 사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인 것입니다. 자, 이제 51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13장에서 말씀하신 지금까지 천국 비유를 제자들이 깨달았느냐 물으십니다. 제자들은 그러하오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는 말을 하시는데 이것은 비유의 미묘한 점을 간파하고 모호한 점을 이해하고 정통한 사람을 묘사합니다.
즉 비유를 통해 밝혀진 대로 천국의 본질에 대해 교육을 받은 서기관입니다. 이것은 불신앙으로 인해 천국에 대해 무지했던 당시 서기관들과 대조되는 인물입니다. 또 그들은 옛것과 새것을 내어주는 집주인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옛것은 구약, 새것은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 나라 복음을 가리킵니다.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은 바로 예수님을 따른 제자의 정체성이고 그들의 역할은 구약 율법과 선지자의 성취로 오신 예수님과 예수님을 통해 임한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천국을 제자들에게 비유를 통해 가르치신 예수님은 이후에 고향으로 가서 가르침을 이어가십니다. 하지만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정체성을 알아보지 못하고 배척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인간적으로 잘 안다는 지식이 그들의 믿음을 가로막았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목수의 아들이란 세상적인 지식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인자이신 예수님의 참 모습과 대면할 수 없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가족을 잘 알고 있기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다른 곳에서 행하셨던 능력을 나타내지 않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으로 잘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다는 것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릇된 편견과 선입견들입니다. 고향 사람들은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냥 동양 사람으로, 이웃집 아들로 예수님을 여겼기 때문에 믿지 못했습니다. 사실 우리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경험, 나의 논리, 나의 편견, 선입견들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판단하기에 예수님 앞에 나온 무리에는 있지만 제자로 살고 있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까? 믿음은 나의 관점으로, 나의 방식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개인적인 신념일 뿐입니다. 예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따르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세상적으로는 흔하고 가치 없는 돌덩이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 나라 관점, 예수님의 관점으로 바라볼 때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라가야 할 보물로 여기는 것, 그것이 믿음의 안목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내 주변을 다시 바라보기 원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쉽게 지나쳤던 사람과 일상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이 머무는 것은 어딘지 살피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곳 가운데, 그 관계 가운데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하는 참된 제자로 살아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천국 보화를, 천국의 진주를 알아보는 안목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따르는 선택과 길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여건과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선택하고 따르는 결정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설픈 선지식, 선입관, 편견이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다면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오늘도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